콜레스테롤도 장건강도 걱정인데 그럼 이걸 매일 다 챙겨 먹어야 하나? 어? 콜레스테롤과 장건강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유산균이 있다고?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전종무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심선아입니다.
네, 소장님, 최근에 이 나쁜 콜레스테롤 이야기가 유난히 더 자주 들리는 것 같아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기자님 점심으로 어떤 거 드셨어요?
저는 오늘 좀 바빠서 샌드위치와 이 달달한 라떼로 해결했습니다. 근데 그건 왜 물어보시죠?
많은 분들이 아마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바쁘다는 이유로 또는 뭐 귀찮다는 이유로 아침은 당연히 거르고 또 점심을 좀 대충 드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식사의 패턴이 불규칙해지는 것도 문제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찾아 먹는 음식들이 보면 나도 모르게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이 되는 음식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정제된 탄수화물, 또 육류, 인스턴트 같은 이런 서구식 식습관 이런 것들이 특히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을 많이 높이게 됩니다. 어, 최근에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좀 보면 마카롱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렇죠? 굉장히 이제 부담스러울 정도로 크기도 커지고, 또 음료도 마찬가지로 위에 아주 그냥 넘치도록 뭔가 크림 같은 것들이 올라가 있는 것도 많고, 또 막 기름이 둥둥 떠 있는 마라탕도 있고, 보기만 해도 아무래도 혈관에 무리가 갈 것 같은 이런 과한 음식이 좀 전성을 이제 이루고 있는 그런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밥배 따로 디저트배 따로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저트를 따로 먹는 것도 이제 한 문화이기도 하고, 또 단짠 메뉴 또 열풍이죠. 그래서 그냥 먹어도 되는 음식인데도 꼭 그 위에 치즈나 버터 이런 거 막 듬뿍 뿌려가지고 어, 드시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뭐 이런 빵이나 떡이나 케이크 이런 여러 가지 정제된 탄수화물들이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인 동시에 이게 장 건강까지도 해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지방이 많은 고기나 가공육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의 이제 과한 섭취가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뚱보혈관을 만들게 됩니다.
뚱보혈관이라고 하시니까 좀 갑자기 좀 반성이 되는데요, 소장님.
네, 아마 제가 이렇게 그냥 눈으로 봐서는 기자님도 어, 이 뚱보혈관에서 크게 자유롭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과거에는 사십 대나 오십 대 이후에 우리가 고지혈증이라고 불렀던 이상지질혈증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십 대나 삼십 대에도 이런 이상지질혈증이 아주 흔해요. 어, 실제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 이십 세 이상 성인의 이상지질혈증 유병률이 삼십팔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여성보다는 남성에서 좀 더 높았고요. 칠십 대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증가세를 보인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십 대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이 이상 지질혈증 환자이고요.
이 남성의 경우는 이십육 점 육 퍼센트가 이미 이십 대부터 지질 관리가 필요한 상태가 시작이 돼서 사십 대에서는 절반 이상 인구가 이상 지질혈증을 진단받고 있습니다. 어, 여성의 경우는 사십 대까지는 이제 평균 이하의 유병률을 보이기는 하지만 오십 대부터 급격하게 유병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이런 이상 지질혈증은 별다른 전조 증상이 없기 때문에 놓치기가 쉽고요. 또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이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마치 죽처럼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서 혈관을 좁히거나 막아버리게 됩니다. 뇌혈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뇌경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심장의 관상동맥에서 일어난다면 심근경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지 않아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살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수치로 보니까 더 와닿는데요, 사장님. 그럼 이상지질혈증을 어떻게 미리 관리할 수 있을까요?
포인트는 이 콜레스테롤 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콜레스테롤을 일 퍼센트 감소시키면 이 심장질환 위험률을 이 퍼센트 이상 줄일 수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생활습관 개선 방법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이제 첫 번째는 금연, 금주, 그리고 육류 섭취를 줄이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과식을 좀 피하고 기름기가 너무 많거나 또는 이제 탄수화물이 주가 되는 음식을 좀 자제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 콜레스테롤 합성을 촉진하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의 섭취는 줄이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이는 식이섬유 섭취는 늘리는 겁니다. 어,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소는요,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이 콜레스테롤을 관리할 때는 아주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 아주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뭐 귀리나 보리와 같은 통곡물에도 주로 함유가 되어 있고요. 또 콩류나 아보카도, 또 고구마 같은 식품에 이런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으니까 식단을 짜실 때 이런 식품들을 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조깅이나 등산, 뭐 배드민턴, 수영, 러닝 같이 이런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이 생활습관 관리만으로 콜레스테롤 관리가 가능할까요?
문제는 이렇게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는 콜레스테롤을 관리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콜레스테롤이 높다 하면 대부분 이제 음식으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음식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이 콜레스테롤의 케어는 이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나머지 팔십 퍼센트, 이 대다수가 이 체내에서 간에서 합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이요법이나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는 관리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의 합성이 일어나는 간을 잘 공략하는 것이 콜레스테롤 케어의 어떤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합성이 되는 걸 끊어줄 수 있다면 훨씬 더 효과적일 거죠. 어, 그래서 함께하면 더 좋은 콜레스테롤 관리 방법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유산균 하면 어떤 게 먼저 떠올라요?
어, 유산균 하면 아무래도 장건강 아닐까요? 요새 좀 많은 분들이 챙겨 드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마 영양제들 많이들 드시는데요. 이 영양제 구매할 때 아마 장바구니에 가장 먼저 담는 게 유산균일 거예요. 장 건강이 면역 기반이 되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기 위해서 필수로 생기는 게 바로 이 유산균인데요. 이런 유산균 하나를 가지고 장 건강과 콜레스테롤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다면 어때요?
어, 너무 좋죠. 사실 영양제가 너무 많아서 이 매일 여러 종류를 챙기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게 가능한가요, 소장님?
콜레스테롤 유산균이 도와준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에이비바이오틱스는요, 십구 년 동안 프로바이오틱스 연구를 해온 세계적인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기업이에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유산균은 이 에이비바이오틱스사의 균주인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눔 씨씨티 칠오이칠, 칠오이팔, 칠오이구 이런 균주들을 배합한 기능성 유산균 복합물입니다. 콜레스테롤 유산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 배출 과정을 좀 알아야 해요. 좀 어렵기는 하지만 기자님이니까 혹시 이 콜레스테롤이 어떻게 우리 몸에서 배출이 되는지 아실까요?
음, 이 콜레스테롤은 장간순환을 통해 배출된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소장님?
이렇게 어려운 걸 알고 계시다니. <laughs> 아, 정확히 맞습니다. 아마 장관순환이 좀 어렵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정확히는 장관순환을 하는 그 과정 중에서 이 담즙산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 평소에 간에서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이용해서 담즙산을 만들어요. 이 담즙산은 그러니까 쓸개라고 하는 담낭에 저장을 해뒀다가 우리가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이 지방을 분해하기 위해서 소장으로 분비가 돼서요. 이 소장에서 지방을 분해하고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이렇게 역할을 다 마친 이 담즙산은 소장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시 흡수가 돼요. 그래서 다시 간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주 재료인 콜레스테롤이 다시 이제 간으로 가는 거죠. 자, 이때 만약에 흡수되지 않은 담즙산은 이제 몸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대장을 통해서 몸 밖으로 나갈 때 콜레스테롤이 대변을 통해서 배출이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 여러 번 이루어져요. 하루에도 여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장간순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담즙산이 소장에서 재흡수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아무래도 간이 혈중 콜레스테롤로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어내지 않을까요? 근데 이 흡수가 안 됐다면 배출될 텐데 그러면 콜레스테롤이 더 많이 배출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재흡수되지 않는 건 좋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유산균 복합물의 역할이 바로 그거예요. 이 콜레스테롤 유산균은 장에서 이 담즙산을 기다리고 있다가 역할을 다 끝낸 담즙산을 분해해서 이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 것을 막아줘요. 그러면 그만큼 몸 밖으로 배출되는 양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간에서는 이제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을 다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콜레스테롤 유산균은 이렇게 장간순환 대사에 관여를 해서 몸에 쌓여있는 콜레스테롤이 체외로 배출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배출까지 돕는 거군요. 유산균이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믿기지 않네요.
그렇죠. 신통방통하죠. <laughs> 네, 이게 담즙산 가수분해 효소 활성이 가장 우수한 균주들을 과학적으로 엄선하고 배합한 특별한 유산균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 콜레스테롤 유산균은 세계 십일 개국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국내 최초 그리고 국내 유일하게 혈중 콜레스테롤과 장 건강을 동시에 케어하는 이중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입니다. 실제 인체 적용 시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유산균의 삼 종 복합물을 섭취한 시험군과 그렇지 않은 대조군을 비교했을 때 섭취 십이 주 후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등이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춰주는 유산균이라니 참 든든하네요. 그런데 시중에 유산균 제품이 너무 많잖아요, 소장님. 선택하는 팁이 있을까요?
네, 우선 콜레스테롤과 장 건강을 한 번에 관리하고 싶다면 콜레스테롤 유산균이 함유된 제품을 고르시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는 유산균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냉장 배송이 되거나 또 빛과 습기, 열을 잘 차단해주는 알루미늄 포장 제품이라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장까지 도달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장 정착력 그리고 생존력이 우수한 생유산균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이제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내 몸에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장 건강부터 콜레스테롤 관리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특별한 유산균에 대해 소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이라면 생활 습관을 바꾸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노력을 해서 바꿀 수 있다면 좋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콜레스테롤은 내가 실제로 많이 노력을 해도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묵묵하고 꾸준하게 콜레스테롤 관리를 해주는 역할과 또 빠른 효과가 드러나는 장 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똑똑한 이 콜레스테롤 유산균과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소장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